나르시시스트에게 가장 두려운 건 당신의 분노가 아니라 당신의 무관심이다. 이 말, 심리학자 칼 융이 한 이야기인데요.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생각해보세요. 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분노나 대립이 아니라 무관심이라는 사실. 조금 충격적이지 않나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 한마디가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를 완전히 다른 시각으로 보게 만드는지 알게 될 겁니다. 혹시 나르시시스트에게 휘둘려 본 적 있으신가요? 그 끝없는 피로감, 내 감정을 조종당하는 느낌, 심지어 내 현실을 의심하게 만드는 그 기분. 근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어요. 대부분 사람들이 놓치고 있는 진실. 힘의 균형은 완전히 뒤집힐 수 있다. 그리고 놀라운 건 나르시시스트는 그 순간을 당신보다 먼저 감지한다는 거예요. 오늘은 나르시시스트를 단순히 견뎌낸 게 아니라 완전히 초월한 사람들에게만 나타나는 일곱 가지 심리적 신호를 알려드릴 겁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당신이 이미 이겼다는 걸 당신만 모르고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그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특히 다섯 번째 신호는 당신의 치유 과정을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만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신호는 나르시시스트를 심리적 붕괴 상태로 몰아넣는 결정타죠. 궁금하시죠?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나르시시스트는 우리가 보이는 감정적 반응으로 자신의 존재감을 유지합니다. 심리학자 칼 융은 이를 정신적 먹이라고 불렀죠. 하지만 당신이 드디어 융이 말한 심리적 분리 상태에 도달하면 그들에게는 상상조차 못할 일이 벌어집니다. 여기서 말하는 침묵은 단순히 무언의 처벌 같은 게 아닙니다. 그건 오히려 조종의 한 형태일 수 있거든요. 융이 말하는 건 바로 개별화입니다. 즉, 당신이 심리적으로 완전히 독립되어 더 이상 자신을 설명하거나 변호하거나 정당화할 필요조차 느끼지 않는 상태를 뜻하죠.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침묵을 조종할 수 없습니다. 침묵은 그들이 읽어내거나 통제하거나 왜곡할 수 없는 유일한 언어입니다. 당신의 침묵은 융이 말한 심리적 진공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 진공은 나르시시스트가 절대 채울 수 없는 그들에게는 치명적인 공허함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침묵 뒤에는 그들이 두려워하는 더 강력한 변화가 숨어 있습니다. 왜 그들의 악몽이 침묵으로 시작되는지 지금부터 더 깊이 살펴볼게요.
칼 융은 나르시시스트가 자신을 중심으로 심리적 위성을 만들어낸다고 말했습니다. 이 위성들은 나르시시스트의 왜곡된 현실을 맹목적으로 따라다니는 사람들, 흔히 하수인이라고 불리는 이들이죠. 그들은 나르시시스트의 이야기를 진실로 믿고 그들을 지지하며 행동합니다. 그런데 융이 발견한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당신이 진정한 심리적 자유를 얻게 되면 이 하수인들이 하나둘 나르시시스트의 궤도에서 벗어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이제 당신은 더 이상 나르시시스트의 드라마에 연료를 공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사람들이 점점 나르시시스트의 말과 행동에서 모순을 발견하기 시작하죠. 어딜 가든 혼란을 만드는 건 바로 나르시시스트였네. 문제는 당신이 아니었어. 융은 이 현상을 집단적 각성이라고 불렀습니다. 한 그룹의 사람들이 동시에 나르시시스트의 가면을 꿰뚫어보는 순간이죠. 결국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을 지탱해주던 지원군들이 무너지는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바로 당신이 이제 심리적으로 더 이상 손댈 수 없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뼈저리게 깨닫게 되는 겁니다. 이 지점부터 칼 융의 연구는 더욱 흥미로워집니다. 융은 나르시시스트에게 공허한 모방이라는 특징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들은 행동을 흉내낼 수는 있지만 진정한 변화를 이루지는 못합니다. 당신이 상처를 치유하고 성장하며 점점 더 강해지는 모습을 볼 때 그들은 패닉에 빠집니다. 그리고 갑자기 그들 역시 자기개발, 치료, 영적 성장 같은 주제로 말하기 시작하죠. 마치 진심으로 변하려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융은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나르시시스트의 모방에는 진정한 성장을 만들어내는 고통이 없다. 당신은 그동안 자신의 그림자와 마주하며 힘든 내적 작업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단지 연기를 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들의 목표는 당신의 평온함과 경쟁하려는 것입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융은 그들이 절대 모르는 진실을 밝혀냈습니다. 심리적 진화는 흉내낼 수 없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점은 그들이 당신을 따라하는 이유가 치유하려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결국 깨닫게 됩니다. 당신이 이미 그들이 절대 될 수 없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진정으로 자유로운 사람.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다음 신호에서는 그들이 이제 완전히 통제력을 잃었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을 다룰 겁니다.
칼 융은 나르시시스트가 가장 절박할 때 사용하는 행동을 심리적 흡입이라고 불렀습니다. 말 그대로 당신을 다시 그들의 세계로 빨아들이려는 시도죠. 그들은 이를 위해 온갖 수법을 동원합니다. 가짜 사과, 추억을 불러일으키는 감성적인 이야기, 갑작스러운 사랑 고백까지. 하지만 융이 발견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당신이 진정한 심리적 주권을 이루었을 때 그들의 이런 시도는 단순히 실패하는 수준이 아닙니다. 아예 당신에게 감지조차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당신은 이미 심리적 면역을 개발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분노로 반응하지 않고 어리석게 희망을 품지도 않으며 심지어 만족감조차 느끼지 않습니다. 그 무엇도 느껴지지 않는 완전한 무관심. 그리고 이 무관심이야말로 모든 것을 바꿉니다. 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관심은 나르시시스트의 가장 큰 두려움이다. 왜냐하면 그것은 그들이 더 이상 당신의 심리적 현실 속에 존재하지 않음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그들이 당신을 다시 끌어들이려는 모든 시도가 아무런 효과도 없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 나르시시스트는 심리적 붕괴를 경험합니다. 그들의 통제력이 영원히 사라졌음을 인정해야 하는 끔찍한 깨달음이 그들을 사로잡게 되는 거죠. 칼 융은 나르시시스트를 이기는 궁극적인 승리는 그들을 물리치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진짜 승리는 그들이 당신의 존재 속에서 완전히 무의미한 존재가 되는 순간입니다. 융은 이 상태를 심리적 초월이라고 불렀죠. 이 단계에선 당신이 더 이상 그들을 생각하지도 이야기하지도 의식적으로 피하려고 노력하지도 않습니다. 그들은 그저 당신의 정신적 풍경에서 완전히 사라져버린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반전이 있습니다. 그들은 이 보이지 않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감각이 그들을 완전히 미치게 만듭니다. 융은 나르시시스트가 자신이 더 이상 누군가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지 않다는 것을 감지하는 거의 초자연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들이 자신의 심리적 무의미함을 느끼는 순간 이는 융이 말한 실존적 공포를 불러일으킵니다. 이 공포는 그들을 더욱 절박하게 만듭니다. 더 큰 드라마를 만들어내고 당신의 주의를 끌기 위해 극단적인 행동을 하며 어떻게든 다시 당신의 의식 속으로 들어오려 했습니다. 하지만 융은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그들이 당신의 관심을 되찾기 위해 애쓸수록 그들의 패배는 더 명백해진다. 왜냐하면 이 시점에서 당신은 이미 그들이 절대 도달할 수 없는 상태를 성취했기 때문입니다. 즉, 완전한 심리적 자유를 이룬 겁니다.
칼 융은 나르시시스트가 통제력을 잃게 되면 마지막으로 의존하는 전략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심리적 전쟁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왜곡된 현실을 유지하기 위해 당신의 평판을 파괴하려는 비방 캠페인을 시작하죠. 하지만 융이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치유된 상태에 도달하면 그들의 비방은 완전히 무의미해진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점점 그들의 말을 듣지 않게 됩니다. 더 이상 관심을 두지 않고 나르시시스트가 항상 혼란의 중심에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융은 이를 집단적 심리각성이라고 불렀습니다. 한 사회적 집단이 동시에 나르시시스트의 조작을 꿰뚫어보는 순간입니다. 그런데 이 비극의 가장 가혹한 부분은 무엇일까요? 당신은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당신은 그저 당신의 삶을 살아가고 있을 뿐이고 그 평온한 모습이 그들의 모든 거짓말보다 더 크게 울려 퍼집니다. 융은 이렇게 말했죠. 진실은 변호가 필요 없다. 진실 스스로를 변호한다. 결국 그들의 비방은 스스로를 파괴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그 안에 숨겨진 절박함을 감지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당신이 조용히 번영하는 모습을 보면서 깨닫습니다. 자신은 허공을 향해 소리치는 절망적인 존재일 뿐이라는 사실을. 칼 융이 나르시시스트에 대해 발견한 가장 심오한 진실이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의 자아 전체는 타인을 통제하고 조종하는 능력에 의존한다는 사실이죠. 그런데 그들이 이 능력을 완전히 잃게 되면 융이 말한 심리적 죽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는 그들의 허구적 정체성이 붕괴되는 순간을 뜻합니다. 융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나르시시스트에게는 진짜 자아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들의 정체성은 오직 타인을 조종하고 통제하는 능력 위에 쌓여진 허상일 뿐이죠. 당신이 그들의 조종에 완전히 면역 상태가 되었을 때 단순히 그들을 이긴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들의 심리적 정체성을 완전히 해체시키고 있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그들은 불안정하고 절박한 행동을 보이거나 심지어 위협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융이 말한 존재적 공황을 겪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깨닫습니다. 누군가를 통제하지 않으면 나는 도대체 누구인가? 하지만 여기서 가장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당신의 치유는 단순히 당신을 자유롭게 만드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들을 드러낸다는 점이죠. 그리고 이는 복수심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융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진정한 치유는 빛을 만들어내고 그 빛은 그림자를 드러낸다. 결국 당신의 진정성 있는 치유는 나르시시스트가 감춰왔던 허상을 자연스럽게 드러내며 당신을 완전히 자유롭게 합니다. 칼 융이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 대해 남긴 마지막 통찰은 이렇습니다. 나르시시스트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당신의 분노가 아닌 당신의 치유이다. 왜일까요? 당신의 치유는 그들이 당신에게 했던 모든 말이 거짓임을 증명하기 때문입니다. 이 일곱 가지 신호를 모두 경험했다면 당신은 단순히 나르시시스트를 견뎌낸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들을 초월한 겁니다. 융이 말한 심리적 주권을 이룬 거죠. 그들의 왜곡된 현실에서 완전히 벗어난 상태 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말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당신은 이기고 있다는 사실조차 깨닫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단지 치유하고 성장하며 본래의 당신으로 돌아가는 것에 집중하고 있었을 뿐이니까요. 융이 발견한 궁극적인 승리는 바로 이것입니다. 진정한 자유란 나르시시스트를 이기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당신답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었을 때 나르시시스트는 더 이상 당신의 심리적 현실에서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그들은 이미 자신이 졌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혹시 당신이 몰랐다 하더라도 이제는 당신도 알고 있죠. 이 깨달음이야말로 완전한 심리적 자유로 가는 마지막 열쇠입니다. 오늘 이 여정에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만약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이야기가 필요할 것 같은 사람에게 꼭 공유해주세요. 당신의 치유를 응원합니다. 오늘도 당신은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부드럽게 걸으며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알씨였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